네, 안녕하세요. 우리들의 라디오 DJ 박홍입니다. 네, 오늘은 역사적인 첫 방송이 이제 녹음을 하는 날인데요. 네, 앞으로 이제 저와 함께 해주실 DJ 나비씨, 네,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소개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. 나비씨 안녕하세요.
네, 네, 안녕하세요. 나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네, 나비씨가 이제 나비씨라는 이름을 듣고 다들 여성분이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성별이 어떻게 되나요? 네.
성별은 들으시는 대로 남자입니다.
네. 아주, 아주 건장한 남성분이 제 옆에 앉아서 이제, 네, 녹음을 하고 있는데요.
그럼요. 이름 때문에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.
네. 나비라는 이름은 뭐 어떻게 짓게 됐나요?
제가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것도 좋아하고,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저기 이제 뭐 좀 돌아다니겠다.
네. 아, 여기저기 뭐 어딜 돌아다니시길래.
예. 아니, 뭐 여행도 좋아하고, 예, 뭐 먹는 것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뭐 그렇게 하겠다.
네. 아, 여행을 또 좋아하시니까. 네.
뭐 그런 거 때문에, 예, 이렇게 짓게 됐습니다.
네. 앞으로 또 저희들이 이제 하고 싶은 얘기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네, 나비 씨는 일단은 여행을 되게 좋아하는 여행 전문가시고, 또 한 가지가 더 있죠.
그렇죠.
네, 술을 또 굉장히 좋아하시니까, 네,
그럼요. 술 너무 좋아하니까.
술에 대해서 또 여러분이랑 또 되게 나눌 게 많을 것 같은데요. 앞으로 이제 저희 우리들의 라디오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?
일단 저희들이 한 회 한 회 주제를 정해서 뭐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것 같은데, 뭐 술이나 아니면 어떤 인물에 대해서 뭐 말도 같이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고, 그 다음은 한번 박홍 씨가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?
네. 네네. 네네. <laughs> 네, 그렇죠. 저희가 이제 사실 유튜브라는 곳에서 뭐 저희는 얼굴이 안 나오잖아요.
그렇죠.
네. 사실 뭐 유튜브는 이제 보는 이제 컨텐츠로 많은 분들이 이제 방송을 하시는데, 저희는 음성만으로 여러분들과 귀 친구죠, 귀 친구.
그렇죠.
네.
귀를 예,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.
아주 재밌게 즐겁게 해드릴, 네. 네. 그런 컨텐츠가 앞으로 진행될 것 같고요. 사실 뭐 이제 일방적으로 저희가 이제 방송을 계속 한다기보다 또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점이나 뭐 알고 싶어 하시는 것들 소통을 하면서 또 이제 방향성을 잡고, 네, 앞으로 계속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이 되도록 일단 노력을 하겠습니다. 저희가
네. 시작은 미약하나.
끝은 창대하게 뭐 하고 싶은 박홍과 나비입니다.
네, 그렇죠. <laughs> 네. 그럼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인사하시죠.
네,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, 예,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